안녕하세요. 오늘 이 색깔도 엘사를 그려보도록 합니다. 네, 엘사는 예쁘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엘사 예쁘게 그려볼게요. 예. 일단 살구색을 이용해서 해볼게요.
엘사가 그린 건데요. 아, 잠깐만요. 엘사 다 그려볼게요.
노란색.
그리고 그만 갔다 올게요.
네, 전 예쁘게 했습니다.
끝났습니다. 자, 친절 3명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도 눌러주시고 잘면 이 하트도 줄 거고 잘못 아니고 이렇게 스티커도 준비했습니다.
설치.
해볼까요 한번?
<laughs> 너무 예뻐요.
하얀색으로
지금 제가 마음이 풍각풍각 예쁘게 봐주세요.
예쁘게 봐주세요.
한 입만, 한 입만, 나나나나나나나나나.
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
<laughs>
자, 이렇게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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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이렇게 하게 해줄게요.
엘사는 왕관을 두 개.
친구들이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
방 빨간색 한 거예요. 어두운 글씨.
말해줄게요.
짠. 나. 해볼게요. 2점. 자, 그 다음에 장갑, 아니, 몸을 그려. 그 다음에, 뭐더라? 까먹었다. 냠냠, 냠냠냠. 색칠을 해줍니다. 일단은 파란색.
됐다.
네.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색칠을 해줍니다.
어머, 주세요, 주세요.
오,
주세요! 살짝 주세요.
살구색.
자, 색칠을 해줍니다. 치마 색칠을.
네.
오, 벌써부터 예뻐진 것 같아.
계속
그 다음엔 진짜 이게 잘 뜯을까요? 아니요. 여기가 초록색.
계속 물로 하잖아요.
저 초록색? 초록색. 얘야.
잠깐만요.
나 분홍색이요.
네요. 이렇게 해서 찢어줄게요.
그 다음엔 노란 색깔 입을 그려줍니다. 다음에 저희 아들이에요. 귀여운데? 됐다. 완성. 근데 아직은 아니에요. 이 색깔. 난 파란 색깔. 바람을 그려줄 거예요. 짠! 귀엽죠? 귀여운 엘사. 자, 이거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뒤에도 글자 써야겠어. 도 맞지? 도,
도마뱀, 누가 뜰게요.
야. 리가 뭐죠? 리 까먹었어요. 리, 리, 링, 링,
도망가 뜰게요.
리, 리, 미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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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, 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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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리, 링, 알림,
갔다 올게요.
알림.
뭔가에서 뻥치잖아요.
자, 뒤에는 이런 거 있죠.
안 보여줄게요. 내 옷 색깔 예쁘죠? 뭐? 내 얼굴이 더 예쁘다거나? 누구한테 이러는 거야?
하트. 네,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맞아.